안녕하십니까. 공보팀장 조재만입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에도 참석해주신 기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도시재생 전략계획 승인 및 도시타워 사업 추진에 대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 그 도시재생과 관련된 기자회견은 광명타워 사업에 대한 설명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자 이 자리를 가졌습니다. 먼저 읽어드리고 여러분들의 의견 듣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시는 지난 3월 7일 광명시 도시재생 전략계획을 경기도 도시재생위원회 심의를 통해 승인을 받았습니다. 시는 이번에 승인받은 도시재생 전략계획을 통해서 너부대 마을을 포함한 8개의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을 선정했습니다. 먼저 도시재생 선도사업으로 너부대 마을의 원주민 이주 순환주택, 행복주택, 창업지원센터 등의 건립을 위하여 현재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사업시행자 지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명 3동, 광명 7동 활성화 지역을 우선 사업지역으로 선정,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을 수립하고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을 통해 사업비 확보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 주민 참여도를 높이기 위해 각 활성화 지역별로 주민협의체를 구성하고 현장 지원센터를 운영하여 지역 주민 스스로 사업계획을 수립함으로써 주민이 실질적으로 필요로 하고 피부로 느끼는 시설을 유치하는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사업의 원활한 추진과 주민갈등 조정을 위해 지난 3월 27일 충북대학교 황희연 명예교수를 도시재생조정관으로 위촉했습니다. 도시재생조정관은 시의 도시재생 사업을 지휘하고 주민 갈등을 조정하는 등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다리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시는 이번에 위촉한 도시재생 조정관을 중심으로 주민과 행정이 함께 참여하는 광명시 도시재생 총괄기획단을 본격적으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선 7기 공약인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도시재생 추진을 이양하고 절대 부족한 주차장 확충 및 지역 맞춤형 시민 편의시설 확충을 위해 광명타워 도시재생 사업을 3개 지역에 우선 추진하고자 합니다. 광명시는 1인당 주차 면수가 0.16대로 경기도 평균인 1인당 0.38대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실정으로 부족한 주차시설 때문에 시민들께서 매일 주차 전쟁을 치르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광명동 등 원도심 지역과 하안동, 철산동 상업지역 주차 환경이 매우 열악한 상황입니다. 이에 GM타워 건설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본 사업은 광명시에서 광명동, 하안동, 소하동에 소재한 시소유 주차장 3개소 부지를 제공하고 광명도시공사가 민간 투자를 유치해서 민간 복합 개발을 통해 주차 복합시설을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전체적인 사업계획은 4층부터 9층까지 건설되는 GM타워 3곳 연면적의 60%는 주차장으로 공급하고 나머지 40%는 시민 편의시설을 공급하는 지역 맞춤형 도시재생 사업입니다. 총 사업비는 약 203억이 소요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업비는 광명도시공사가 민간합동법인을 설립해서 민간에서 조달하는 것으로 추진하기 때문에 광명시에서는 주차장 부지 제공에 별도 예산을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본 사업은 광명시와 도시공사가 함께 추진하는 최초의 도시재생사업으로 재정사업과 비교했을 때 단기간에 사업 완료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본 사업이 완료되면 세계 주차장 주차 면수가 총 211대에서 702면 3.3배 증가로 대폭 늘어나 도심지역의 심각한 주차난 해소는 물론 시민 편의시설 도입을 통해 시민의 삶의 질이 훨씬 개선될 것입니다. 본 사업은 광명도시공사가 금년 4월 중 출자 타당성 요약을 통해서 사업 방식 등 세부 사업계획을 수립한 후 민간 사업자 공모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후 적법한 절차에 따라 민간 합동법인을 설립하고 공사에 착수해서 2021년에 GM타워 세 곳을 준공, 운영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본 사업의 추진 과정 및 성과를 면밀하게 분석, 향후 GM타워 건설 사업 대상지를 더욱 확대하고 광명시의 심각한 주차 문제를 완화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사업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시민들의 주차난 해소를 위해 재정사업으로 광명시민운동장 지하 공영주차장 조성하는 사업을 추진하기로 결정한 바가 있습니다. 향후에도 광명도시공사와 함께 다양한 도시재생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시민들의 편의를 더욱 증진시키고 시민생활 만족도를 향상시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